나최선은 지금도 잊을 수 없는 날이 있다. 결혼하고 나서 첫 명절 때이다. 결혼하기 전까지 나최선은 집안일을 돕기는 했지만 명절을 시골에서 보냈기 때문에 명절에 집안일을 해본 적은 없었다. 그냥 어릴 적 나최선의 머릿속 명절은 가족끼리 모여서 맛있는 것 먹는 날이었다. 그런데 결혼을 하고 첫 명절 때 시댁을 가서 최악의 첫 명절을 지낸 것이다.
아, 이거 뭐야. 도착하자마자 명절 음식을 하루 종일 하느라 허리를 펴보지도 못하고 음식을 한다고 했는데 하는 족족 깨지고 부스러지고 정말 짜증나네. 아, 그나마도 예쁘게 했던 건 조카들이랑 남편 형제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집어먹어버렸네. 아, 해도 해도 끝이 없네.
해도 해도 끝이 안 나는 음식을 드디어 다 끝내고 나서 쉴 수 있겠다고 생각했었다. 어디 들어가서 자고 싶어도 온 식구가 모여있으니 남편과 단둘이 잘 수 있는 방은 고사하고 여자는 여자끼리, 남자는 남자끼리 잠을 자라고 하는 것이다. 그것뿐만이 아니다. 밤새 남자들은 모여서 카드게임을 하는데 첫 명절부터 혼자 들어가서 잘 수가 있어야지. 남편이 카드게임을 끝낼 때까지 기다리다가 결국 옆에서 졸고 있었다. 보다 못한 시댁 식구들이 들어가서 자라고 하는데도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잤다. 더 최악은 다음날 아침이었다. 다음날 아침 새벽 5시부터 깨우는 것이다.
얘야, 이제 그만 일어나야지. 차례상 준비하고 식사 준비해야지. 언제까지 잘 거니?
아침부터 내내 음식 준비에 나르고 차례가 끝나고 나니 이젠 설거지가 잔뜩 쌓여있는 것이다.
아, 설거지거리가 산더미네. 그것도 전부 기름이 잔뜩 묻어있어서 설거지하기도 쉽지 않겠네. 정말 명절은 너무 힘들구나.
기름이 묻어있는 그 설거지를 다 하고 드디어 친정 갈 일만 생각하고 남편 박원만에게 일어나자고 눈치를 주는데 이 눈치 없는 남자는 못 알아듣고는 결국 밤늦게까지 있다가 다음날 친정에 도착했다. 결국 명절이 끝나고 한 달 동안 박원만과 냉정기간이었는데 이 눈치 없는 남자는 대체 그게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는 것이다.